이 시간에는 여든네 번째 경실종자와 네이키드 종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경실종자의 두터운 껍질이죠. 네, 가장 대표적인 것이 그 호두죠. 나팔꽃도 그림처럼요, 만만치 않게 아주 단단한 껍-, 껍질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경실, 어, 두터운 껍질을 갖고 있으면 어떤 이점이 있느냐? 예, 몇 가지, 한 다섯 가지 정도의 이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춥고 더운 열악한 외부 환경에서 이제 잘 견딜 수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리고 두 번째는 아무리 건조해도, 식물이 싫어하는 게 건조, 아무리 건조해도 예, 견딜 수가 있지 않습니까? 또 동물에게 먹혀도, 세 번째는 동물에게 먹혀도 소화가 안 되고 멀리 멀리 움직여서 그대로 배설되니까 살아남을 수가 있고, 디아스포라, 저 흩어지는 그런 전략에도 맞고요. 그 다음에 그 네 번째로는요, 이 두터운 껍질을 이리 발아를 하려면 두터운 껍질이 녹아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엔 많은 물이 필요합니다. 이게 많은 물이 필요한 장소라야 발아를 한다. 이게 물이, 그러니까 발아한 후에도 물이 많으니까 너무, 어, 걱정거리가 없어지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이 두터운 껍질을 분해하려면 많은 미생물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미생물이 많다는 것은 비옥한 토양이죠. 네, 그러니까 비옥한 토양에 충분한 물, 이런 것들이 다 해줘야 발아한다. 이것이 이제 경, 어, 두터운 껍질을 가진 종자들의 그 장점인데요. 그래서 이 두터운 종자를 가진, 이제 껍질을 가진 종자들은 발아하는 시기가 다 다릅니다. 같이 심은데도 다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어, 그 발아하는 시기가 뭐 며칠 다른 게 아닙니다. 때에 따라서 몇 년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림처럼요, 시금치를 예로 들겠습니다. 네이키드 종자를 팝니다. 가게에서요. 씨앗 가게에서 이렇게 껍질을 벗겨서 네이키드 종자를 파는 이유는 뭐냐? 이렇게 두터운 그 껍질을 갖고 있는 씨앗은 발아하는 시기가 다, 시기가 다 다르니까, 비슷한 곳에 심어도 그렇습니다. 다르니까 사실 우리는 재배하려면은 발아하는 시기가 일정해야 되지 않, 다 같아야 되는데 이렇게 다르면 곤란하지요. 그래서 이제 껍질을 벗겨서 이렇게 팔면, 껍질을 벗기면은 이, 이 네이키드 종자죠. 이 껍질을 벗긴 것은 일정하게 다 같이 발아합니다. 그래서 재배하기가 수월하다.
우리가 나팔꽃 같은 경우에 예, 빨리 발화시키려면은 어떡하냐? 예, 농유산에다가 수십 분간 이렇게 담궈서 껍질이 녹지 않습니까? 그럼 녹인 다음에 이렇게 발화를 빨리 시킵니다. 우리가 두터운 껍질이 예, 이게 벗겨지면 뭐가 또 네이키드의 장점이 뭐냐? 두터운 껍질에 많은 병균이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두터운 껍질을 벗겨내면은 그 병균도 없어짐으로 병에 걸릴 확률도 낮습니다. 그래서 네이키드, 어, 씨앗을 이렇게 팔고 있는 겁니다.
아무리 기다려도 난 몰라 바보처럼 울고 있는 너의 곁에 상처만 주는 나를 왜 모르고 기다리니 떠나가란 말 보고 싶다.